내 여보는 요루이뿐이야. 여보, 보고 싶어. 야씨, 미친놈아!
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
응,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 <laughs> 짜증나. 사기치면 안 되는 거. 이거 막 뭐지? 뉴비한테 막 했다가 봐봐. 1년 정지 먹었잖아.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. 아, 이거 진짜 개웃겼는데. <laughs> 존나 웃겨. <laughs> 나 투수거 보다가 너무 슬퍼. 사람들 너무 슬퍼서 보기만 하고 댓글 안 남기고 막. 너무 슬프다. 아. <laughs> 우와, 이건 사시 아니야? 아닌가?
시켈라스 회원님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
뭐, 이게 뭐야? 어디서 난 소리야? 몰라? 이게 뭔데? 식길놀이? 어떻게 알았어요? 아까 염색하느라. 개무서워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까 염색하느라. 개무서워. <laughs> 깜짝 놀랐네. 개무서워. 더 이쁜가요? 더 귀여운가요? 아리 귀여운가요? 아리 이쁜가요?
미션 성공.
A 선호, 오케이. 실패, 씨발. 어? 어? 어떻게 이럴 수가. 아. 아! <laughs> 무슨 이런 노래 어딨어? 아니 미친 816이 어딨어? 어? 고생하셨습니다. 좀 열받네요. 아니 내가 착한 일 했는데 저거 나 주세요. 아 이건 솔직히 나 줘야지. 내가 잔열인데. 아 이건 나 줘야지. 아 선생님들 왜 그래요? 야! 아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아씨 너 어디 사냐? 야 서울 사냐? 야 씨! 그만 안 올려? 이 진짜 미쳤네. 미쳤네 진짜. 아 어우 씨, 씨, 너 서울 사냐? 너 씨. 기열받아. 나 아르고스 다음 주부터 운영 안 할래. 야! 저 이즈투투 2K거든요? KGB 한 K 어디서 이즈투투 2K한테 비벼. 에베베베베. 2K나 한 K나. 여보, 꺼져! 내 여보는 누르이뿐이야. 여보, 보고 싶어. 나 술 취한 것 같아. 너 표정 맛있어. 나 배불러. 치워줘. 아, 도생아, 싫어.
자기야, 나왔어.
싫어, 꺼져.
내가 치워줄게, 자기야.
아! 아, 너무 싫어. 아, 싫어. 제가 치워서 싫어. 아, 싫어. 아, 싫어. 아, 싫어. 진짜 조심해요. 님들 여친 될 수 있어. 저렇게 작은 사람들 님들 여친 될 수 있거든? 조심해라 진짜. 여친이 생긴다고? 오히려 좋아. <laughs> 개열받아. 아, 짜증나. 짜증나. 씨발, 뒤 영이야, 개같은.
드링 막혔어. 아, 짜증나. 짜증나.
로마로 사랑해. 아니 씨발. 아 뭐야 이게.
<gasps> 아, 저 할 거예요.
아니 진짜 개짜증나는 게 아니.
요롱이 사랑해로. 요롱아, 사랑해! 아, 이게 왜 붙어, 씨. 이게 왜 붙어? 이게 왜 붙어? 이게 왜 붙어? 요롱아, 사랑해! 아! 말 왜 붙어? <laughs> 아니, 너는 좋지.
나랑 있는 게 싫어? 그치? 나 얼마큼 사랑해?
완전 사랑해?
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?
응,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 <laughs>
나도 그래, 사랑해.
어, 그래.
<laughs>